시끄러워.
我在哪找吃呢？我在天上找吃呢，我在哪找吃呢？人家别的工队。
来，后面再走3个人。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다. 이게 확실한다.
아, 이제 알겠어? 아, 진짜?
아, 머리가 띵하다.
一会儿我在售票的过程中，大家可以向我咨询。那干净整洁的车厢。
你好。
香葱煎蛋。
啊，香葱。这是什么？
萝卜。
萝。
干。
鸡肉、猪肉、牛肉、猪肉。啊，这个一个。
啤酒。
啊，一杯啤酒。
大的还是小的？
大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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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冰的。
冰的。
冰的。很冰的。 너무 잘못 골랐다. 너무 시끄럽다. 어떻게 하면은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목소리가 크지?
어떻게 이렇게 시끄럽게 말을 할 수가 있지?
진짜 항상 소리 지르는 것처럼 말을 하고 있잖아.
우리가 그렇게 말하지 않으면 카메라에 우리 목소리는 안 들릴 거야.
우리는 왜 목소리가 크지 못한 거지?
왜 크게 말해도 저 사람들보다 작은 것 같지?
<laughs> 힘들어 죽겠다. 谢谢.
아, 이거 뜯어버렸다.
어? 야? 여기는 또 크레딧 카드 안 받을 수도 있고. 헐, 근데 <laughs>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진짜 크다. 몇 밀이야?
어?
946mm.
아, 두 병이네, 두 병.
야, 진짜 크고 뚱뚱하고 너무 귀엽다.
야, 사실은 냄새 합격.
아, 야, 이거 너무 시원하다.
냄새 합격.
야, 너 오랜만에 시원한 맥주 먹는다.
아, 진짜 시원하다.
이제 중국에 있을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
5일 남았어.
5일 남았잖아. 근데 이제 좀 이런 생각이 들어. 좀 중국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계속 크게 말해보자. 신경 안 쓰고.
앞으로 그렇게 하자. 우리가 크게 말해도 아무도 신경 안 써. 우리 아까 전에 폰 들고 보는 것도 처음에는 엄청 신경 쓰였는데 좀 지나니까 괜찮았잖아.
하나도 신경 안 쓰였어. 그러니까 괜히 쓸데없이 신경 썼던 것 같아. 너무 그런 거에 관대한다. 근데 그렇잖아. 목소리를 좀 낮추고 산다는 게 내가 신경을 쓰면서 살고 있는 거잖아, 항상. 습관이 되긴 했어.
좀 교육된 부분이지 않나? 목소리가 시끄러우면 시끄러워 조용히 하고 해서 조용히 해야지 이런 식으로.
어. 난 내가 봐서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다고?
목소리가 큰 게 기본이라고?
응. 아니 기본적으로 자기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게 기본인데 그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하는 거를 계속 어릴 때부터 학습을 시킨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큰 소리를 내는 게 부자연스러워. 계속 그런 환경 속에서 자란 거야. 근데 사실은 지 성질대로 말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야. 우리 호주 살면서도 우리만큼 목소리 작게 내는 애들은 없었다.
그렇지. 来两个饼干.
소리 작게 내는 게 진짜 좀 억눌려 있는 거야.
맞아. 좀 막무가내로 행동하는 사람들?
응, 그런 사람들 목소리가 커.
어, 공통적인 특징이 목소리가 커.
목소리가
소곤소곤 말하는 막무가내는 없어. 소곤소곤 말하는 my way는 없어.
막무가내는 목소리 커.
맞아.
자기 꼴리는 만큼 목소리를 내서 그래.
맞아. 우리 엄마. 굉장히 목소리가 크지. 뭔가 자기 분대로 성질대로 잘 하는 사람들은 목소리가 커.
맞아. 목소리 작게 내는 사람 있잖아. 항상 목소리 작게 내는 사람한테 목소리 크게 내보라고 하면 되게 이상하게
진짜 어렵다.
성량이 나온다?
응.
그 목소리 큰 사람 성향이 안 나와.
응, 응. 목소리가, 그냥 목소리 자체가 이상해.
이상해져. 지 목소리가 아니게 변해. 아무튼 그래가지고 옛날에 우리 동남아 여행 갔을 때 막 돌아다니다가 니랑 내랑 엄청 시끄러운 차도 위에서 니가 너무 시끄러워서 막 이렇게 소리 지르더라. 소리 지르니까 너무 기분 좋다고 내보고도 소리 질러보라고 그냥. 근데 내가 못 질렀다.
내가 그랬어?
난 끝까지 못 지르겠더라고. 원래 소리를 그렇게 질러본 적이 없어가지고. 소리 지를 수 있는 상황이 와도 소리를 못 지르는 거야. 질러도 되는 상황인데.
니 놀이기구 탈 때 소리 잘 지르잖아.
그런 소리랑 달라. 그건 있잖아, 비명이잖아. 비명이랑 네가 그냥 막 터놓고 막 이렇게 하는 거랑은 달라.
의식적이냐 뭐야?
비명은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나는데.